네, 두 선수 과연 어떤 선수가 오늘 기분 좋게 일 경기 가져가면서 승리할 수 있을 건지 밴 픽부터 보겠습니다. bangmu 선수는 도적, angangE 선수 도적.
아,
그렇죠, 도적.
네. 그리고
그냥 내 나랑 싸우질 않고 자기 핸드랑 싸우니까 퀘스트 도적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도적을 밴한 모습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bangmu 선수는 성기사 드루이드 마법사, 그리고 angangE 선수 마법사 드루이드 성기사.
그렇죠.
오! 직업 구성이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똑같은 직업 네 개를 들고 와서 서로 똑같은 직업을 밴을 했다.
네.
이
그렇죠.
그렇죠.
선수들이 어떤 현재 메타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생각이 같았다.
음.
네네네.
남은 덱들도 컨셉이 비슷할 것으로 서로 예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양 선수 모두 전사를 안 가져왔다. 그러니까 도적, 퀘스트 도적은 정말 까다롭겠다. 뭐 미라클 도적도 요새 정말 오히려 컨트롤 상대는 퀘스트 도적보다 더 강한 모습 많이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적 전부 밴을 해버렸습니다.
네. 자, 이제는 여기 세 개, 남은 세 개의 직업 중에서 일 경기에 어떤 걸 꺼내야 유리할 것이냐. 같은 직업, 같은 해석이라면 혹시나 두 선수가 처음 꺼내는 직업 역시 같은 해석일 수 있거든요.
네.
두 선수의 D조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매치, 첫 번째 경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과연 어떤 직업을 꺼낼까요?
같이
오!
야!
드루이드.
같은 직업, 같은 밴, 첫 직업도 같습니다. 드루이드 대
그렇죠.
똑같네요.
드루이드.
그러니까 이게 양 선수가 도적을 밴했다는 건 전부 컨트롤 덱 형태의 어떤 덱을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았고,
예.
네.
그 컨트롤 덱 대 컨트롤 대전에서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게 바로 또 이 비취 드루이드거든요.
네.
예, 비취 드루이드가 쑥 비취 골렘이 쑥쑥 크기 시작하면 답도 없기 때문에 좋은 어떤 상성을 보이는데, angangE 선수의 드루이드 덱에 파멸의 예언자가 들어가요.
음.
어, 사실은 이제 드루이드가 초반에 좀 약하기 때문에 뭐 잼멀 괴물 정도로 한두 장 정도 기용하는 건 보였는데, 파멸의 예언자는 조금 잘 이제 쓰지 않는 모습이거든요.
네네네. 그만큼 잘 들어갔을 때는 결정적인 카드가 될 수도 있지만, 예, 자칫 잘못하면 그냥 한 장의 구멍이 될 수도 있는 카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어, 지금 양 선수 모두 손패가 서로 이렇게 크게 불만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제 bangmu 선수 같은 경우에는 후공인데 동전 급속 성장으로 시작을 했을 때는 다음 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일 턴에 비취 우상, 이 턴에 급속 성장, 그리고
네.
음흠.
삼 턴에 뭐 비취 정령 이런 식으로 나가주면서 이제 뒤패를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angangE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삼 턴에 비취보 사용하면은 사 턴에 바로 육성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 일단 뭐 흔히 말하는 이제 약을 빨고 시작을 한다 는 데 있어서는 모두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파멸의 예언자 내기엔 진짜 좀 안 좋을 수가 있는 게, 만약에 상대가 급속성장이 있다면 카드 한 장 그냥 버리는 꼴이 돼버리거든요.
네.
네.
뭐 굳이 뭐 좀 더 생각을 넓게 하자면은 여기서 상대가 뭐 정신자극 판드랄이 나오는데 판다를 내가 지금 자를 수 있는 게 없어.
네. 네.
그걸 생각해서 뭐 파멸의 예언자를 낼 수는 있겠지만 너무 좀 지나친 생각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약간 이런 건 있어요. 어쨌든 비치 드루 대 비치 드루에서는 초반에 어 그 마나 펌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치 골렘을 얼마나 잘 키우냐가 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후반 뒷심에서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차이가 있는 게 angangE 선수는요, 파멸의 예언자 같은 카드를 쓰면서 초반에 좀 버티는 어떤 포지션을 취했다면 반대로 어 그 bangmu 선수는요, 요구사로를 넣었고요.
네.
파멸의 예언자도 없고 어 잼머울 괴물 같은 것도 지금 카드에 기용하지 않았거든요.
음, 이러면 어떨까?
그러니까 후반 뒷심은 아무래도 bangmu 선수가 조금 더 좋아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어그로 덱이 다 있는 게 아닌 이상 어그로성이 있는 덱을 지워놓고 컨트롤 대전 싸움을 하겠다는 좀 의지가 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일단 angangE 선수가 이번 턴에 일단 지금 약이 너무 많이 잡혔어요. 약이 너무 많이 잡혔고 지금 이렇게 됐을 때 육성 같은 경우는 무조건 드로우 카드로 활용을 해주는 게 맞고요.
네. 네. 네.
또 급속성장도 이제 십 마나 이후에 드로우로 써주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이번 턴에 사실 비취꽃과 파멸의 예언자가 나가서 파멸의 예언자가 성공만 해준다면은 angangE 선수에겐 정말 최고의 턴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어떨까?
문제는 파멸의 예언자가 잡혔을 때.
네.
저는 잡혔을 때도 그게 좋아 보이는 게 비치꽃으로 마나 펌핑하죠. 골렘 키우죠. 잡으면 그만큼 또 여기다 또 딜 소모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파멸의 예언자를 잡기 위해서는 뭐 발톱의 드루이드가 있지 않는 이상은 하수인이 못 나와요. 어, 휘둘러치기나 천벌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자기가 또 다음 턴에 또
그렇죠.
이러면 어떨까?
이제 육성 같은 카드를 들어올 보고 아니면 오른쪽에 비취 괴수가 싹 들어온다면 어이구 좋아라.
음.
예, 상당히 기분 좋을 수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어, 굉장히 이제 좋다라는 게 확 와닿네요.
예, 예.
예, 어이구 좋아라. 예. 파멸의 예언자 말씀하신 대로 비취꽃 파멸의 예언자를 해주고 상대가 이걸 제압할 수 있을 것인지 턴을 넘긴 angangE 선수입니다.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볼까요?
아, 야생의
자, 제압을 할 수 있어요.
야생의 분노.
분노. 일단은 야생의 분노를 활용해야만 잡을 수가 있죠. bangmu 선수
네.
그렇죠.
입장에서는 비취꽃 동전 야생의 분노를 쓰겠다.
음, 비취꽃을 쓰고
필드를 맞춰주겠다는 얘기죠.
동전 야분을 쓰나요?
오, 예, 지금 그럴 것
잡나요?
동전 야부, 예.
같죠.
네.
안 잡을 수가 없죠. 비취꽃까지 이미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잡아주겠죠.
네, 필드 유지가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비치 골렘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필드 주도권의 싸움이 드루 대 드루에서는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특히 비치드루에서는 저희가 지난주에도 몇 경기를 봤잖아요. 먼저 비치를 쌓은 쪽이 무조건 유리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예.
육성.
아,
지금 육성 봐야죠.
예, 근데 angangE 선수 아, 손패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약만 잡혀도 안 좋거든요.
네네.
드루이드가 지금 뭐 들어온 카드가
네.
어?
비취꽃, 비취꽃, 급속성장, 육성, 육성 다 약이에요.
그렇죠. 여기서 그러 아니면 잼몽을 괴물의 야생의 분노로 좀 필드를 좀 빡빡하게 가고 그 다음 턴
음.
음,
육성 보는 것도 있는데 사실 잼몽을 괴물은 공격 자체가 내가 공격할 땐 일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굳이 뭐, 예, 지금 육성 쓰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고 여기서 비치 골렘을 키울 수 있는 카드들 나와.
자,
오,
판드랄, 휘둘, 비치우상.
천벌 이번에 쓸 수 있을까요? 어, 글쎄요.
어,
그다지 그렇게 한 턴을 버려가면서까지 드로우한 것 치고는 썩 좋지는 않네요. angangE 선수 입장에서는.
어, 여기에서 비치를 하나 더 깔아줘야 될 것인지.
음, 저는 그거 좋아 보이는 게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네네네.
일단은 다음 턴에 상대가 뭐 비취 개수라든가 또 한 번 비취 정-, 골렘 컸을 때는
음,
네.
여기서 안 따라가면 진짜 답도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 뭐 가젯잔 경맨이나 이런 걸로 이득 보기 위해서 아끼는 것보다 지금이라도 좀 키워놓는 게 좀 좋아 보여요. 어, 아껴주네요.
먹는 쪽으로 하네요. 어.
angangE 선수 입장에서는 핸드가 조금 답답합니다.
이거는 체력 일을 맞춰줘서 뭐 휘-, 가지고 있는 휘둘러치기도 좀 감안한 플레이인 것 같고요.
아, 그렇죠.
비취 오른쪽에서 아하, 오른쪽 비취 개수가 기가 막히게
아까 여기, 여기서 이게 비취 개수가 이렇게 나오면 진짜 필드 따라가기 너무 힘들어지거든요.
아, 뭐, 뭐 비취정령 휘둘러치기 가야죠.
나왔습니다.
예, 사사의 휘둘러치기 그리고
네.
네.
비취정령을 내는 게
그쵸.
예, 지금 상황에서 그게 아니라면은 뭐 휘둘러치기, 잼멍울 괴물, 비취 우상 정도고요.
음. 지금은 아니면 그냥 아,
과연 결,
자, 이러면 차라리 여기서 그냥 어, 비취 정령에 비취 우상 그리고 잼먹을 괴물까지 내서 필드 싸움 그냥 빡빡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휘둘러치기에 비취 정, 개, 어, 비치, 잼먹을 괴물, 비취 우상도 좋은데 지금 그냥 비치를 쭉쭉 키우면서 그냥 필드 싸움으로 체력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좀 맞춰주는 것도 어떨까 싶었는데.
음. 네, 제압을 해주면서 이제 사실 좀 제일 무난한 선택이긴 했어요. 지금
네.
네.
선택한 게. 예.
어, 그리고 지금은 정신자극이 나왔는데 방무 선수 입장에서 지금 정신자극은 아주 안 좋은 카드죠.
네.
그렇죠. 여기서 뭐 정신자극 영웅 능력으로 잡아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가젯잔 경맨을 쓰는 덱들이기
그렇죠.
음, 어, 이건 좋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아껴주는 게
정신자극이 나왔어요. 이러면은 판드랄 스태그 엘름에 육성 쓰고요.
네.
정신자극에 잼몽을 괴물에 까마귀, 아, 비치 우상까지 쓸 수 있거든요.
음 지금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예, 더 기다렸다가는 계속 그냥 필드 잠식당하고 일방적으로
해야 되죠. 예.
음,
패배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말씀하신 판드랄 육성 사용을 해주고요.
네. 핸드 자체는 angangE 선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좀, 어, 계속해서 활용을 해야 되겠고요.
음. 그쵸.
정신자극.
여기서는 네, 확실히 이제 하수인 개체수 빨리 불려주면서 따라가야 돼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가젯잔 경맨도 들어왔고요.
네.
어차피 급속성장 두 장이니까 정신자극을 가젯잔 경맨이니까 아껴야지라고 템포 늦추는 것보다 지금은 확실히 빨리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여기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뭐 가젯잔 정신자극으로 이득 봐야지 하다가 그냥 필드 밀려서 끝납니다.
음.
그리고 그 그걸로 이득 안 봐도 이득 볼 수 있는 급속 성장이 두 장이나 있잖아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그렇죠.
예.
비치우상, 정신자극, 잼멍울 괴물까지.
다 해주는 게 좋겠죠.
그렇죠.
자, 말씀하신 대로 정신자극, 뱀먹을 괴물까지. 이제 여기서부터 내가 따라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angangE 선수입니다.
네, 이번 확실히 판드랄 육성 플레이로 재미를 정말 많이 봤어요.
음,
그렇죠. 오, 가젯잔. 손패가 말라가는 상황에 이 가젯잔 상당히 좋아요.
가젯잔, 예,
너무나 꿀 같은 카드죠.
예, 배제 비늘을 태고의 비룡에 발라서 공격력 오를 만들어서 잡아주겠죠.
네.
오, 비치코까지.
뭐
<clears throat> 자, 대지의 비늘까지 발라줬고요. 비치꽃 계속 들어봅니다.
여기서 일 마나 주문을 원할 텐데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음, 오, 그래도 다행인 게 여기도 다음 턴에 핸드 말랐는데 가젯잔 잡혀도 육성으로 또 이득 볼 수 있거든요.
네.
어, 태고의 비룡각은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여기서는 그냥 야생의 분노를 사용해주고 판, 그 다음에 판드랄과 어,
음.
음.
본체로 비룡 잡고요. 그 다음에 아니 아니요 판드랄과 저 저 뭐야 아니, 아니 저 저 사사 골렘으로 비룡 잡고요.
몸으로, 예, 비룡을 잡고.
네.
아, 네네네.
몸으로 가젯잔 잡은 후에 비치 괴수가 나가는 게 필드 싸움에서 좀 더 도움이 되어 보이거든요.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여기선 당장 드로우를 하기보다는 필드를 따라가는 게 좀 더 우선시 되는 상황이죠.
그렇죠.
가젯잔 일단 무조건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네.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사사짜리 한 대 때려놓고 뭐 태고의 비룡으로 정리하고 싶은데 그럼 판드랄이 그냥 죽어버려요.
최선일 것 같네요.
음.
그래서 지금 그 방법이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
이러면 어떨까?
그렇죠. 예, 비치기에서 야분 쪽이 지금은 다른 방법보다도 가장 좋아 보이네요.
네.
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딱히 이번에는 그거 외에 필드를 따라가면서 그러니까 오히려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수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네.
자체가 없는 건 사실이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할 것 같네요.
그렇죠.
야분 빨리 해야 됩니다. 이거 네, 하스스톤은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어서
야분 쓰고 때리고 때리고
네.
이거 바둑타다가 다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때리고 때리고 좋아요.
그렇죠. 아주 좋아요.
네, 두 분이 말씀해주신 대로 가젯장까지 정리해준 angangE 선수고요. 또
가젯잔 용매.
또 제짠.
나왔어요. 예, 괴수의
그렇죠.
판드랄까지 내주나요?
이게 판드랄 육성이 되긴 하는데 사실 지금은 저는 그냥 판드랄까지 내줘서 필드 싸움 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판드랄을 내고 나서 육성을 썼을 때 이득이 그냥 이 코스트를 줄여준다 정도? 그러니까 육성을 삼 코로 쓸 수 있다는 정도인데, 예.
네.
아, 나왔어요. 일 코스트 주문 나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가젯잔.
네, 이러면은 그러니까 가젯잔 급속성장 그리고 넘치는 마나를 했을 때 총 세 장의 카드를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대제비를 들면 네 장.
근데 역, 네.
그러면 아까 전에 판드랄로 넣어놨던 비치 우상이 최소 한 장은 나올 것이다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젯잔, 급속성장, 대지의 비늘, 비치 우상 이렇게 사용을 해서 어...
그렇죠. 근데
판드라를 잡기 위해서 그냥 비룡 쓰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그런
네.
네네네.
면인데, 그러니까 판드 그렇게 되면 판드랄 스태그헬름을 살리게 돼요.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저게 가젯잔이면 어그로가 상당히 높은데 판드랄 스태그헬름은 사실 이득 보는 게 육성,
네네네. 네.
음.
천벌 이런 정도거든요. 아니면 뭐 비치 우상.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본인이 핸드 수급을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 싸움에서 하수인보다는 어, 필드 싸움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 필드 싸움은 골렘, 비치 골렘을 해야 돼요.
네. 이거는 비룡 플레이를 이렇게 하네요.
아, 비룡 플레이를 하겠다.
네. 내 하수인을 살려주면서 비룡 플레이를 하는 쪽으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어, 휘둘러치기를 완전히 배제했죠.
일단 뭐 휘둘러치기 안 나오면 나쁘진 않아요.
네.
네, 천벌.
어, 근데 천벌.
네, 판드랄 확실히 잡아줬다.
네, 이러면 가젯잔 천벌도 좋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 육성으로 휘둘러치기 찾아보는 것도 괜찮거든요.
전 육성 쪽이 조금 더 좋아
네.
네, 지금까지 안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보여요.
세 장 봅니다. 오른쪽 발드 수액 휘둘러치기 나오자마자 집꽃.
발톱의 드레이드, 걸신 들린 수맥. 아, 나왔네요.
아, 딱 걸, 걸쳐서 나오네요, 마지막 장에.
네.
얄밉죠. 차라리 제일 왼쪽에서 나오든가.
근데 angangE 선수 입장에서 지금 나쁘지 않아요.
어, 좋아요.
예. 어쨌든 비치 우상 넣어놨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우상 한 장 한 장이 굉장히 파괴력이 세거든요.
그렇죠. 예.
어, 이번 턴에 그리고 드로우 여섯 장 봅니다.
그렇죠. 아니면 뭐 한 급속성장 하나만 사용을 해주고 우상 우상 두 개.
음. 네.
그래서 두 장의 비치 골렘을 필드에 깔아주게 될 경우.
그러면 제일 좋고요.
그렇죠.
천벌.
뭘? 자, 두 장 카드 더 들어와죠.
자, 볼까요?
어, 아이야. 우상이 안 나오네요.
아이야.
우상.
비취 우상. 이거는 우상을 깔아줘야 되지 않을까요?
아, 조금 고민돼요. 왜냐면 급속은 확실한 삼 드로우인데
네. 네.
그렇죠.
비치 우상은 여기서 썼다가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턴을 버리고 그냥 급속성장 삼 드로우를 할지 우상으로 우상을 한번
음.
예.
꺼내볼지인데, 아, 우상 썼으면 우상이 나왔었겠네요.
어, 나왔어요. 예.
정신자극 뽑으면 되죠.
아,
다섯 한 장 남지 않았나요?
하나가 남았던가요? 예. 자, 태고의 비룡까지 드로우를 했습니다. angangE 선수는 이번 턴에는 가젯잔이 잡히더라도 그냥 최대한 핸드를 확보하겠다라는 선택을 한 거고요.
네.
어, 그리고 저는 예, 이거 지금까지는 이게 나쁘지 않았, 않아 보였던 게 비치 골렘을 키울 카드가 지금 세 개나 있어요.
아이야. 네.
아이아까지 네 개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네.
네.
여기서 bangmu 선수에게 어, 아이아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매치업은 필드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비치는 비슷하게 큰 상태에서 필드를 먼저 잡고 있는 bangmu 선수가 좀 많이 기분이 좋아요.
지금 천벌을 고민하는 거는 가젯잔 천벌 뭐 이런 식으로 쓸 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냥 여기서 교환하고 걸신들린 수액 나가는 거 좋아 보이거든요.
예, 그렇죠.
음.
그냥 교환하고 걸신들린 수액 정도 나가는 게 그냥 무난해 보이고,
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가젯잔과 쓰기에서 천벌을 아껴주는 bangmu 선수입니다.
이러면은 아이야, 비취, 비취, 천벌로 수액 잡기.
어... 자, 지금 필드 데미지가 십오거든요. 근데 본인 체력 이십팔입니다.
네. 네.
데미지 안 나와. 야생포 같은 거 안 쓰기 때문에 지금 필드 깔아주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필드 주도권은 bangmu 선수가 잡고 있었지만 여기서 크는 비치 골렘들이 네 개가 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육육칠칠팔팔.
지금이 거의 깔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요.
네, 이거 비치 우상 아낄 필요 없이 다 깔아버려야
그렇죠.
다 깔아야죠.
돼요. 여기서 변수는 bangmu 선수가 요그사로 나오는 거.
아, 다 깔아버리네요, 그냥.
오, 이걸 끝내버리겠다.
네. 그렇죠.
아, 이게 아까 전에 그 판드랄 육성에 이은 비치 우상
네.
그렇죠.
넣는 플레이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본인의 어떤 체력이 여유 있다라는 판단을 믿고 간 건데 요그사로는 안 나왔어요.
네.
이거 정리도 안 되거든요.
이러면은 남지 않는 선으로 정리를 해보고,
정리가 <laughs> 불가능하죠. 예.
으아.
자, 일단은 천벌의
아,
십오, 이십.
방향.
그러니까 당장 뭐 다음 주에 킬각은 안 나올 텐데 어 이러면 비치 괴수도 있고 천벌도 두 장이나 있어서
네. 네. 천벌 삼 데미지로 가나요?
예, 이건 정리해줘야죠. 천벌 삼 데미지에 아이아로 교환해주고 칠칠짜리 교환하고.
네. 네. 아, 저 정도로는 안 되는데요. 뭐 나왔죠? 오른쪽에서 급속성장.
급속성장이 나왔네요.
어 이건 좋아요.
삼드로.
네.
자, 넘치는 마나까지 야분 오른쪽
요그사론 나와야 됩니다. 결국은 이번 턴 살고,
오,
정신자극
그거 너무 좋아요.
정신자극은 좋아요.
너무 좋아요.
천벌 한번 더 쓸 수 있죠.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비치 우상, 비치 우상과 대지의 비늘을 써야 될 것 같거든요.
비치유상.
그렇죠.
네, 대지의 비늘과 비치 우상. 이러면 대지의 비늘을 아, 일단 예, 그 비치 우상으로 뽑은 것에 발라주고 칠칠을
네.
요그사론 나왔어요.
잡아준다.
요그사론 나왔어요.
자, 이번 턴 버티면 요그님이 다 해주십니다.
그렇죠. 어, 잠깐만, 이러면 데미지가
<laughs>
어, 애니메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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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메이션.
팔에 이십삼
다 했죠?
다 했어요.
네, 다 했죠.
아, 그냥 우상, 아, 네네네. 우상 안 쓰고 천벌로 갔군요.
그러면은 지금 필드 데미지만으로는 당연히 역으로 angangE 선수도 킬각은 안 나와요.
네, 이십일. 네, 이십일.
아, 네네네.
어, 데미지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체력이 삼십구인데 너무 많아 보이는데 이십일이나 들어오게 되고.
네. 자, 천벌
우상을 뽑아주겠다.
가젯잔.
가젯잔. 이것도 뭐 지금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게 뭐냐면 비치 골렘을 키우는 게 좋아 보이는데 어차피 다음 턴에 당연히 끝낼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조금 더 정리하면서 천천히 가겠다는 판단이에요.
음.
예. 팔십팔짜리 그냥 구구짜리로 잡아버리고
자, angangE 선수 굉장히 좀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정신자극을 고민한다는 건 네.
드로우 때문에.
아니면은 그냥 진짜 구구짜리를 살리고 정신자극 영능력과 저 칠칠로 팔, 칠칠 골렘으로 팔팔 골렘을 잡아주고
네. 네. 네.
과연 어떻게 할까?
아이아로 수액을 때려서 십 십 골렘을 만드는 거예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음.
그래서 십 십 골렘과 구구 골렘으로 다음 턴에 킬각을 좀 노리는 이런 것도 생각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정신자극 보나요?
휘돌.
휘둘러치기.
휘둘러치기.
자연을 위하여.
말씀하신 대로 오,
자, 수액을 살려줍니다.
아, 아야도 그냥 명치로 가네요.
이거는 아이알을 지켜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희망의 끝 요그 사이, 사로님.
네. 이름 바꾸시면 안 돼요.
예, 예. 아, 순간적으로, 예,
<laughs>
<laughs> 네.
개인 방송에서 하는 버릇이 나와서, 예.
네. 자, 여기서는 아이알을 깨고 할 것인가, 네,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좀 봐야 되겠죠?
그쵸. 이번 턴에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반대로 그냥 방어도 올리고 여기서 본인이 빛이 키워버리면요.
음.
이거는 오히려 상대에게 요구사람 내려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이러면 어떨까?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요구사람 내지 말고 방어도 야생의 분들은 올리고요. 비, 예.
역으로, 예. 천벌 육성이 나옵니다.
교환하고
네.
천벌, 비치정령, 우상, 우상, 야분.
지정령. 그렇죠. 우상은 근데 그렇게 쓰기에는 하나밖에 못 쓰죠.
아, 일단 하나밖에 못 되네요. 그럼 우상을 두 개를 올리는 게 낫겠네요, 차라리.
그렇죠. 십일 데미지를 추가로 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저는
네.
네.
그냥, 예, 그냥 비치 우상 하나 더 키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예, 그렇게 되면 다음 턴에 야생,
이러면은
오, 야분을 포기를 하고 이게
어, 발톱의 도구와
네.
낫죠. 이게 낫죠.
야생의 분노 또 팔 데미지도 되기 때문에.
깔고 내가 먼저 죽이겠다.
그쵸.
네, 서로 간에 어떤 쪽이 필드로 킬각이 나오느냐 싸움이거든요, 이거는.
자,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와,
<laughs> 네. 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angangE 선수는요 요그사론이 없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필드를 역전할 수가 없는데 bangmu 선수는 요그사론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angangE 선수가 하는 최고의 플레이는 뭐 도발 세우면서 뭐 버티는 정도?
있죠. 네.
그게 아니라면 구구짜리 교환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필드 데미지만요. 구구 교환한다고 하더라도 눈에
음.
이러면 어떨까?
보이는 것만 십, 십, 십일, 십일, 이십일이에요. 예, 도발 뚫려버리면 끝나거든요.
<laughs>
와, 정말 현기증 날 정도로 비치 골렘들이 너무나 성장을
고민이. 네.
음.
했어요.
개인 방송할 때도 이런 식의 상황이 잘 안 나오는데 대회에서 두 선수가 워낙에 팽팽하게 맞물리다
네.
과연
보니까 십,
그쵸.
어떻게 할?
십, 십일, 십일까지 키웠고요.
아, 이거는
뭐 만약에 여기서 태고의 비룡이 나가서 뭐 구구 골렘으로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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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일, 십일 골렘을
음. 네.
시간은 누구도
잡는다 라고 해도 좀
아, 비치 괴수
기다리지 않는.
위험하거든요.
나가고 야생의 분노 안 쓰면 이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예.
아니면 휘둘러치기 쓰는 게 좀 더 할 수는 있거든요. 휘둘로 십, 십이랑 구구 잡아버. 네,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은, 예, 아예 그냥,
어, 구구 잡고
이러면 끝났죠.
아,
아, 깨놓는다.
아, 예.
마그가 거의 없.
킬각이죠. 이렇게 되면은, 예.
네.
도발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야분 그리고 이, 삼짜리로 해서 도발을 치울 수 있고요. 십일 데미지, 십 데미지 모두 넣어주면서 bangmu 선수 정말 팽팽한 비치전, 비치전.
네.
<laughs> 네.
비치전 정말 신나게 구웠습니다.
네, 열심히 구운 두 선수 결국 승자는 bangmu 김민상 선수입니다.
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됐고요.
그럼 양 선수 모두
그렇죠.
네,
비치전은 뭐 만족할 정도로, 예, 잘 구운 것 같아요.
네.
예.
원 없이 구웠죠.
네, 원 없이 구웠죠.
<laughs>
<laughs> 네.
자, 다음 어, 드루이드가 졸업을 했기 때문에 두 선수가 직업 구성이 같았고 남은 직업이 마법사, 성기사.
네.
직업 구성이 같고 첫 선택이 같았다. 이제는 두 선수 모두 알았어요.
음.
나라 서로 생각이 같구나.
그렇죠.
가져온 덱이 백 퍼센트 같진 않지만 그래도 비슷하겠구나라는 걸 인지할 것이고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어, 다음 덱을 선택을 하겠죠.